자, 이번 문제는 도형의 이동. 자, 우리가 도형의 이동 그러면 이렇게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이 있지. 자, 이번 문제는 평행이동에 관련된 문제야. 그래서 이 평행이동에 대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약간의 개념을 한번 적어봅시다. 자, 평행이동은 어떤 점을 평행이동할 수도 있고 어떤 도형, 직선이나 포물선이나 원방을 어떤 방정식 형태를 이동하는 형태가 있는데 이놈을 점의 평행이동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그러면 X축으로 어떤 점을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어떤 X, Y 점을 어떻게 이동하면 되더라? X좌표에다가 A를 더해주고 Y좌표에다가 B를 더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 자, 어떤 1, 마이너스 2라는 점이 있는데 얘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동하라 그러면 요 이동하는 만큼 3을 더해주면 됩니다. 4, 마4 더해주면 마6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또 우리가 어떤 이동, 이런 표현을 잘 보셔야 돼. F라는 변환 또는 이동에 있어서 x, y가 x 빼기 1, y 플러스 2 이런 표현이 주어졌다면 얘는 여러분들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요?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평행 이동했다라는 내용을 해석을 좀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야. 자, 이게 다음 문제에서 나오겠지만 점의 평행이동 표현 방법들과 도형의 평행이동 방법은 조금 다르다, 그지? 그걸 유념해 주셔야 돼요. 요건 요 다음 문제에서 아마 선생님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점일 때는 그냥 상관없이 A만큼 B만큼만 더해주면 되더라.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 문제를 해법을 한번 해보자. 자, 두 점 A가 1,3, 이렇게 적을까? A가 1,3, B가 마이너스 2,7이 어떤 평행이동에 의해서 각각 했지, 그지? 그럼 B를 밑에 열어줄게요. 마이너스 2,7이 자, 평행이동 A-로 되는데 A, 1이 되었고 B-가 1, B로 옮겨졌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자, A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얼만큼 이동했는지 모르겠어. 그런데 이 Y좌표를 보니까 3에서 1이 되었으니까 두 칸이 내려갔다, 그지? 아, 얘를 보면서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야. Y축으로 마이너스 2. 그 다음 B가 B'로 갔을 때 이 X값 마이너스 2가 1이 되었으니까 얼만큼 올라갔어? 3이 더해졌지, 그지? 그래서 X축으로 3만큼 이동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야. 그럼 여기에서 A 값을 알 수가 있지. 왜? X축으로 3만큼 이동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도 그대로 3을 더해주게 되면 A 값이 얼마가 돼요? 1 더하기 3이 되니까 A 값이 4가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Y축도 마이너스 2만큼 이동이니까 요 7이 마이너스 2를 살짝 이렇게 빼주게 되면 7 빼기 마이너스니까 B 값이 얼마가 돼요? 5가 되겠다. 그치? 이건 쉽게 찾을 수 있겠지? 그러면 이 A, B라는 점 좌표가 얼마야? A 값이 4가 되고 B 값이 5가 된다는 것을 찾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평행 이동에 의해, 이 평행 이동이 뭐야? 여기 있지? X축으로는 얼마만큼? 3만큼. Y축으로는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다시 한번 이동을 해달라. 그러면 답은 4에서 3을 더해준 7이 될 거고 5에서 마이너스 2를 해준 3이 이렇게 이동된 점의 좌표가 형성이 되더라는 거야. 간단하지, 그지? 그러니까 점의 평행이동 문제는 문제를 천천히 읽어서 실수만 안 하면 다 맞힐 수 있는 문제다. 복습하고 이상.